우린 아직도 엄청난 눈보라에 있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아, 아, 안 돼. 아 진짜 캠 키기 싫어. 어, 여장 남자야 지금. 아 죽겠다.
으아, 음, 怎么这么冷啊？ 어?
여러분 진짜 식사 중이시거나
두근두근.
잠꾸러기 여러분.
가족과 함께 시청 중이라면요, 되도록이면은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방송 진짜 왜 했지? 왜 하필 메이냐고? 옷을 구한 게 메이, 메이밖에 없었어. 근데 여러분들, 아 진짜요, 여장남자 같이 생겨가지고요 좀 토 나올 수도 있어요.
고마워, 살구야. 그래도 네가 있어 다행이야.
진짜 조심하세요. 아 근데 미라지 송하나보다 못생겼어 나 지금. 설구야. 아 왜 나는 셀프로 흑역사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 아 가슴이 흘러내려.
<laughs> 어서 일어나, 살구야.
장갑 끼고
세상을 구하러 가야지.
세상을 구하러 가야지. <laughs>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발. 어때? 내 가슴이야. 안녕하세요. 아 X같이 생겼네 진짜.
미친놈.
어,
나 옛날 구몬 선생님 닮았다.
어 이거 빠졌어. 엄마! 엄마! 엄마 나 이거 빠졌어. 꺼줘. 엄마 이렇게. 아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도현아 엄마가 뭐라시.
됐다. 안녕하세요. 됐어. 그만 봐 엄마. 아 부끄러워. 그만 봐. 아 여러분 이제 슬슬 얼굴 공개할게요.
다 저희 탓입니다 어머님.
가슴도 좀 넣었어요. 어, 야, 여기 흘러내렸다. 야, 나 잠깐 짝가슴. 엄마. 어, 터졌다. 어, 내 맨살. 아, 부끄러워. 아! 터진 거 아니거든. 숨구멍이거든. 아, 좀 더 넣을 걸 그랬다. 이거 너무, 그치. 이 정도는 나와야 돼. 후. 아, 나 진짜.
아, 나 죽겠다. 똑똑똑. 메이가 왔어요. 메이가 메이가 왔어요.
지금 저대로.
역겨워요.
나쁜 말. 반가워요. 미안해요.
하나가 더 이뻐.
하나도 왔어? 하나 너무 이쁜 거 아니야? 하나 눈 봐. 아, 씨발 역겨워 김도현. 아, 미친 새끼야.
이제 형 입대하면 후임이 형 사진 캐비.
너도 얼굴 가까이서 보여줘.
마른 버전 메이. 어, 어, 씨발, <laughs> 내 속살.
라지는 뚱뚱한 버전 송하나.
떡상이네 형 이제 여장길만 걷자.
언니 어차피 A컵인데 가슴 빼도.
가슴이 백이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오빠들. 아씨, 뭐 하는 거야? 김도현. 와, 뭐 하는 거야?
충격 김도현 미드 충으로 알려져.
거기 좀 그만 주물러.
자기 가슴조차 불만족, 주물주물.
여장 코인 가즈아.
엄마!
確かに全然懐かれてなかったもん。抱っこしたらもうやめろみたいな。犬っぽい猫っぽいって何なの？なんかあるけど、どっちもじ。
미안해요.
미라지 방송 보고.
가슴 좀 그만 만져 찌찌 터지겠네.
아, 자꾸 흘러내린다고. 아, 이게, 이게 이러다 배에 가슴 달게 생겼어. 아,
좀 귀엽다.
승부심. 반가워요.
언니 아이라이너 정보 좀 주세요.
언니야 오늘 화장하는데 시간 오래 걸렸잖아.
어머, 뭐야 개그 생각하고 들어왔는 언니 뽕 뭐 써요?
이거 뽕이요? 이거 엄마 거. 아니 엄마 거가 아니라 엄마가 수영장 갈 때 쓰는 거라던데? 근데 아직 사놓고 안 쓴 건데 그냥 나 가지래. 그만 봐. 그만 봐. 아씨. 아, 자괴감 들어. 어, 이러고 게임을 하라고?
언니 담배 피니까 존나 멋있어. 심장 뛴다. 센 언니 멋쩡. 언니 예뻐. 걸 크러쉬 오져 언니.
아, 하지 말라고. 놀리지 말라고.
어, 미안, 어, 미안해요.
개이뻐.
어, 미안해요.
개이뻐.
어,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어서 일어나요, 잠꾸러기 씨.
으악, 더러워.
홍시 파타이.
설구 도현이 얼굴 보고 탈출했냐?
야호!
팽현숙, 팽현숙.
다들 힘내요.
언니 여캠이면 돈에 쏘면 춤춰줘요?
춤을 어떻게 춰요? 아니 오늘 안경 사러 갔는데 아주머니가 나보고 아가씨가 옷을 왜 이렇게 응?
제발 가슴 좀 내비둬. 도현이 이젠 자기 가슴 만지네.
남자처럼 입고 다니냐 그랬어.
역시 미드충.
아니 이거 말고 어제 미라지 오빠네서 집 입었던 거 하나 언니인가?
정이 다 식는다. 숲 그만 만지작대.
언니 눈화장 너무 예뻐요. 유유비치 유튜브 하실 생각 없어요?
어? 어? 하나 언니 디코 들어갈게.
이거 전재산인데 메이춤 춰주나요?
메이 춤이요?
언니 지구 부셔 우주 부셔.
이쁘면서도 더럽다.
야발 안 앉아?
미안. 미안해요.
신이시여 게이 될 것 같아요. 이걸 어쩌지 후코.
언니 오늘 화장 너무 잘 먹었잖아. 똥주 보시죠. 아니 머리가 이게 참 이상해. 너무 간지럽달까?
언니 윙크 한 번만 해주세요.
다주님 방송 채팅에 너 남자인 줄 모르는 사람 많은데.
나 남자인 줄 모르는 사람이 많다고? 야 지랄하지 마. 아니 설마 장난치지 마.
꽃비님도 영도 보는데 너인 줄 못 알아봄 키키키키키.
오, 메이? 메이네, 메이네요. 어, 도현이라고요? 저게요? 어,
구로프 말고 안경
맹언니, 이거 속눈썹 요즘 트렌디한 거야.
원래 자아 김도현 나와주세요.
정기적 컨텐츠 각이냐?
와, 같다. 웃겨? 이게 웃겨? 역겹지 이게 웃겨? 아 진짜 소름이 돋네. 아, 아 이게 가슴을 좀 내밀고 있어야 안 흘러내리네.
그동안 남장하고 다니느라 고생 많았다.
이러다 더 치유되겠다 야. 아, 근데 옷이 좀 작아요. 그래가지고.
도현아, 너 여자 되려면 돈 얼마 안 들겠다.
섹시한 남.
부럽.
아니 눈을 일부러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속눈썹이 이게 존내 무거워. 그래가지고 이 눈을 제가 원래 뜨던 상태로 못 뜨겠어요. 이게 자꾸 가라앉아서 이렇게 떠져. 입술을 다시 바르라고? 입술 없는데? 엄마! 엄마 립스틱 있어? 발라도 돼요?
어, 완전히
메이 그 자체 이제 메이 보면 생각날걸요.
엄마,
미 하나 보고 배울겸
한번 봐봐야겠다.
봐봐야겠다.
아 뭐야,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닮았어?
지려했어. 그는 다 도현은 미하나.
<laughs> 뭐야?
재원님이 딱 좋아할 그, 그 상인데 진짜?
어 뭐야? 따로 만나요? 아, 근데 여기 있으면 내가 미, 미인 게 더 날 것 같아.
재원 오빠. 재원 오빠.
음.
가는데.
가, 가야겠다.